독일 프랑스 정상회의 디지털 의존도 탈피 공동 의지 확인. 독일과 프랑스가 유럽의 디지털 대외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프리드리히 메르츠 독일 총리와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십일월 십팔일 베를린에서 열린 유럽 디지털 주권 정상회의를 주도하며 구체적인 자립방안 모색에 나섰습니다. 메르츠 총리는 만약 미국과 중국이 기술 공급을 중단할 경우 유럽 전체의 기업과 국가 기능이 마비될 수 있다는 가상 시나리오를 제시하며 취약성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미국과 거대 기술기업뿐 아니라 중국에도 덜 의존하기 위한 디지털 주권 확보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약 구백 명이 참석한 이번 회의는 유럽의 디지털 전략에 있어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독일과 프랑스는 유럽 내 클라우드 저장소 확대, 데이터 센터 투자 촉진, 유럽산 AI 모델 개발 가속화를 핵심 목표로 제시했는데, 이는 투명성과 개인정보 보호라는 유럽의 기준을 적용하기 위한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제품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오픈소스 공공기관용 소프트웨어와 전 이유에서 통용될 유럽 통합 디지털 지갑과 같은 유럽형 대안 기술 프로젝트도 처음 공개되었습니다. 독일, 이스라엘에 대한 모든 무기 수출 재개. 독일 정부가 지난 팔월 이후 제한했던 이스라엘에 대한 무기 수출을 전면 재개하기로 한 결정에 대해 이스라엘 측은 일제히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팔월 독일의 부분적 수출 중단 조치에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하마스에게 보상하는 행위라고 강하게 비난했던 것과는 대조적인 반응입니다. 이스라엘 언론들은 독일의 이번 조치가 지난달 합의된 이스라엘 하마스 휴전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음을 근거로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독일이 오는 이십사일부터 무기 수출을 사안별 허가 체계로 복귀하기로 한 것에 주목하며 이는 독일 이스라엘 관계의 정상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독일이 미국의 뒤를 잇는 제이의 무기 공급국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이번 결정은 이스라엘의 안보 역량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독일 정부가 휴전 준수와 가자지구 인도적 지원 확대를 전제로 개별 심사를 강조하고 있어 향후 이스라엘의 군사적 움직임에 따라 변동 가능성은 남아있습니다. 유통거인 슈바르츠 그룹 백십억 유로 투자. 유럽 최대 규모 AI 데이터 센터 건설. 독일의 유통 대기업 슈바르츠 그룹 리들 카우프란트 모기업이 백십억 유로를 투자해 브란덴부르크주 리베나우의 유럽 최대 규모 중 하나인 초대형 데이터 센터 건설을 착수했습니다. 이는 그룹 역사상 단일 투자로는 최대 규모로 디지털 계열사 슈바르츠 디지츠가 주도하며 이천이십칠 년 말 일 단계 가동을 목표로 합니다. 옛 석탄 화력발전소 부지 십삼만 큐빅미터에 들어서는 이 센터는 최대 십만 개의 에이아이용 지피유를 탑재할 수 있어 초거대 언어 모델 학습 및 추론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는 독일에 구축되는 다른 AI 센터 대비 압도적인 규모입니다. 카르스텐 빌트베르거 독일 디지털 장관은 막대한 연산 능력은 AI 경쟁에서 선도하고 기술 주권을 강화하기 위한 상징적 출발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슈바르츠 그룹은 자사의 막대한 아이티 수요를 충족하는 것을 넘어 아마존이 에이더블유에스를 출범시켰던 방식과 유사하게 이 인프라를 외부 고객에게도 제공하는 상업용 클라우드 허브로 활용하여 클라우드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할 계획입니다. 센터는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운영되며 서버 폐열은 지역 난방망에 공급해 리베나우 지역 난방에 재활용될 예정입니다. 리베나우는 기존 대형 전력 및 통신 인프라가 갖춰져 있어 최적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수출 강국 독일의 위기론 고조.
미중 압박에 경쟁력 급격히 흔들. 독일이 수출 강국 지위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세계 교역량은 증가하고 있지만 독일 제조업은 중국의 산업성장과 미국의 보호무역 강화라는 복합적 요인으로 인해 국제시장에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물류 기업들은 호황을 누리는 반면 제조업의 대외 경쟁력은 급격히 약화되는 추세입니다. 연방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독일의 무역수지는 악화일로에 있습니다. 특히 대중국 무역수지 적자는 이천이십사 년 일에서 팔월 삼백칠십억 유로에서 이천이십오 년 동기간 오백사십억 유로로 치솟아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고부가가치 산업재까지 자급자족하며 독일산 고가 장비 수입을 줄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독일 수출은 미국의 보호무역 강화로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알리안츠 분석에 따르면 미국은 평균 수입관세를 이 퍼센트대에서 십사 퍼센트 이상으로 급등시켰습니다. 데카은행은 미국이 사천억 달러 규모의 관세 수익을 걷는 동안 이유가 중국처럼 강경한 보복 조치를 피한 점을 비판했습니다. 독일 산업의 부진은 내부 요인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전통 제조업 중심의 산업 구조와 높은 생산 비용 에너지 가격으로 인해 첨단 디지털 및 에이아이 분야에서의 경쟁력이 취약합니다. 전문가들은 단순한 경기 대응이 아닌 디지털 에이아이 중심의 산업 전환과 에너지 경쟁력 확보가 독일 수출, 경제의 생존을 위한 장기적 전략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독일 슬로바키아 육 대 영 완파. 이천이십육 월드컵 본선행 확정. 독일 축구 국가대표팀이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유럽 지역 예선 결정전에서 슬로바키아를 육 대 영으로 대파하며 본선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라이프치히에서 열린 이번 경기는 올해 대표팀이 치른 경기 중 가장 완벽한 내용으로 평가받으며 최근 침체되었던 팀 분위기를 완벽하게 반전시켰습니다. 독일은 경기 초반부터 강력한 압박과 빠른 전진으로 상대를 몰아붙였고 전반 사십오 분 만에 네 골을 쏟아내며 승부를 일찌감치 결정지었습니다. 특히 레로이 자네는 이 골 일 도움으로 공격의 핵심 역할을 했으며 데뷔 이 분 만에 득점한 아산 우에드라오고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율리안 나겔스만 감독은 팀의 수비 집중력과 조직력에 만족감을 표하며 선수들의 헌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무시알라, 하베르츠 등 주요 선수들의 부상 이탈과 고정적인 최적 스쿼드 구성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지속 가능한 경기력 유지가 본선에서의 핵심 경쟁력이 될 전망입니다.